어디 갔냐? 생명력 착취랑 광전사 석상 여기 있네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깜짝이야.
저희의 지원 요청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몬이 칼들의 차원호를 이용해 자신의 병력을 코프롤로 구역 전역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멀티 지역에도 광전사 석상이 배치가 되어 있고, 한번 어그로가 끌리면 얘네가 기지까지 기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차원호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이 행성을 떠나기 전에 제거해야 합니다.
대군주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그렇다고 얘네가 공중시야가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그렇죠. 공중시야 없어요, 얘네. 공중시야 없으면은 그거 아닌가? 거신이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
광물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광전사가 때려야 착취가 되니까 아예 사거리 밖에서 수호군주를 잡는 것도 괜찮을 듯요. 근데 문제는 수호군주는 최종 테크 유닛이라서 어쨌든 멀티를 먹으려면은 바퀴로 때려잡고 먹어야 돼요. 수호군주는 너무 나오는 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일단은 제가 보니까 광전사가 아니고 바퀴 3마리? 바퀴 3마리 정도 어떻게 컨트롤 좀 잘하면은 석상 하나씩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퀴가 그래도 발업이 되어 있는 바퀴여가지고 진짜 다행이다.
동맹 대상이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그리고 얘네도 이제 바퀴 이 타액의 효과를 받기 때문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뭐지? 탐지기야? 아니 근데 탐지기는, 아, 탐지기네? 탐지기인데 일단 어그로를 뺄 수는 있네요. 어씨, 특이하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들아, 도와줘, 빨리. 빨리 와. 오케이. 와, 근데 생체물질은 진짜 많이 준다.
자, 간다. 라켓 레이저 천둥기를 작동시켜보자.
아군이 와 만났습니다.
다수의 독성 사용 가능.
뭐야? 잠깐만.
활용해야.
아, 이거 씨. 수완 천공기가 때리면 집으로 들어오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오케이. 일단 브루탈 하나. 자, 상대방 메카닉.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완전 나이스.
공격력 극대화.
아, 뭐해. 일로와. 야, 왜 도망가? 자, 그 다음에 진화장이랑 감염구덩이.
브루탈리스크는 저그 진화의 정점.
아, 확실히 둘이서 하니까 멀티를 먹을 여유가 좀 생기네요. 아, 다행이다. 심지어 스완이어가지고 가스도 널널하고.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동맹 기지가 진화가 공격받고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브루탈리스크 두 마리면은, 그리고 천공기까지 있고요.
진화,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전사 석상 뭐 어렵지 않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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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메카닉이기 때문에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탈출 실패.
이제 아바투르가 상대하기도 어렵지 않고요.
한심한 계획이었음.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둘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고름바퀴 효과가 괴멸충으로 변신해도 적용되나요? 아니요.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고름 바퀴랑 괴멸충은 아예 다른 유닛이 돼버리기 때문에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히드라리스크가 가시지옥으로 변신한다고 해서 이제 공중 공격을 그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듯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뭐냐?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아무리 생각해도 일반 실제 협동전보다 짤짤이가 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공세가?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날려버리지.
자, 광전사 석상들 정리를 해주고.
조심해줘. 적들이 우리를 노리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
그 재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브루탈 뭐해?
진행 중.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할 수 있다고 했잖아.
그래, 날 팔로우했군.
적 다수 군락지 방어해야 함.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왕복선 모두 처리했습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군단은 막을 수 없음, 벗어날 수 없음.
그 다음에.
거대 괴수, 저그 최대 생물체, 강력한 진화물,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자, 일단은 육개수는 만들어졌고요, 지금.
배치해야 함.
와, 돈이 남는데 쓰지를 못하겠다, 진짜, 씨. 육개수 아, 아니구나. 아직 하나 남았구나. 오케이, 육개수.
대군주.
자, 이제 이걸로 싹 저 기지 쓸러 다니면은 되겠죠? 설마 육개수가 모였는데 못 밀진 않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상이 움직이는 중 추적하겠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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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일단은 왕복선이 지나다니는 구간, 네, 밴시는 제가 지금 그래서 감시군주 만들었어요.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런 구간 사이사이 잘 확인하면서
변형이 끝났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애들 오는 것만 이제 왕복선 오는 길목만 정리가 되면은 사실상 다 한 거기 때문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디 있냐, 살모사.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그 다음에 마비빈을,
광물이 모자랍니다.
그리고 아까는 제가 살모사 부대 지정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진짜 너무 급급하게 공세 막다 보니까 되게 많이 병력을 좀 던졌었는데, 자, 살모사 4마리 준비됐고 부대 지정 됐으면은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말 다 했죠.
아군이 전투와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진화
잠깐만, 거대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대는 맞구나. 아, 깜짝이야. 일단은 거신처럼 납치는 되네요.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놈들이 차원호로 추가 왕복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생폭탄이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포식기라던가 바이킹이라던가 대공 공격으로만 이제 공격이 가능한 그런 유닛들로는 못 잡는다는 얘긴데, 조건이 좀 까다롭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일단 속성은 중장갑 거대 속성을 가지고 있고요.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이거 아무리 봐도 공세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지 않나요? 원래 이 타이밍에 거대 혼종이 2마리씩 튀어나와요?
전투가 만났습니다.
아니, 원래 한 마리 아닌가?
진화 완료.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그래, 날 팔로우해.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뮤털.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내가 좀 하지.
진화 완료.
잠깐만요. 아, 포식기도 만들어야 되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왜 저 기지에는, 잠깐만, 왜 저 기지에는 광전사 석상이 하나도 없지?
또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죠.
자, 여기서 그거 저거 중장갑 추가 데미지 주는 거 저거 연구하고, 그냥 이제 아몬의 기지 그리고 플레이어의 기지 그 외에 비어있는 빈 공간에 추가적으로 생기는 애들 같네요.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무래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 기지에 안 생기는 거 보니까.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이제 그 뭐지? 쥐레 돌연변이처럼 기본적으로 게임을 시작할 때 맵에 배치가 되고 그 뒤에 추가적으로 생산이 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뭐 여긴 또 있네? 뭐지? 아, 잠깐만, 하나 잘못 끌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냥 생기는 게 배치가 되는 게 완전 랜덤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걸 없애려면 어서 움직여야 돼.
아, 여기는 또 있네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자, 일단은 저 기지는 이제 싹 밀어냈고, 광전사 석상도 이제 다 이제 맵을 싹 정리를 했기 때문에,
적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탈출 전술 비효율적인 쉽게 저지됨.
자, 이제 남은 돌연변이는 생명력 착취 요거 하나만 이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미 근데 지금 양쪽 다 저도 그렇고 스완도 그렇고 이제 병력을 충분히 쌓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생명력 착취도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깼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 광전사 석상은 캠페인에 있는 스펙, 캠페인의 스펙이 제가 정확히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강한 스펙은 아니에요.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동맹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동맹 전투 중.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clears throat> 자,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 역시 둘이서 하니까 별로 어렵지 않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괴수들은 피흡수를 못하나요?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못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뒤에 여왕을 붙여주는 거죠. 그냥 아무리 봐도 점수가 높은 건지 모르겠단 말이지. 네, 괴수는 피흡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특히나 브루탈리스크 같은 경우는 지상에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피흡수가 있으면 좀 사기예요.